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해운대 미포에 위치한 아저씨 대구탕입니다. 어제 숙취로 인해서 오늘 해장하러 갑니다. 또 해운대 미포로 가고 있어요. 요즘 해운대 너무 좋은 거 있죠? 대형 스크린 볼 때마다 항상 감동하면서 놀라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해운대 중심가보다 여기 미포 오거리 쪽에 사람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LCT가 생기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여기 바로 옆에 해변 열차가 생기면서 관광객들도 부쩍 많아지고 그냥 해운대 사람들도 많이 여기를 오고 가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늘 갈 곳은 미포에 위치한 아저씨 대구탕입니다. 이곳의 단점이라고 하면 그냥 주차가 좀 불편하다는 점? 그래서 근처에 그냥 주차하시고 이렇게 걸어 올라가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해운대 미포에서 아저씨 대구탕 이름 하나로 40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집입니다. 제가 여기서 해장한 지가 벌써 15년이나 됐어요. 오전 7시 매우 빠른 오픈이라 아침 해장하기도 정말 좋고 겨울엔 이 국물이 생각나서 또 오게 되더라고요. 매장은 굉장히 넓고 테이블도 많이 있었습니다. 메뉴는 딱 단 두 가지가 있고요. 대구탕 그리고 대구볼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딱 필요한 것만 남긴 이 단촐함이 이 포스가 느껴지는 집인 거죠. 그리고 허영만의 백반기행에도 소개된 곳이고 여기 현지인 사람들 사이에서는 다른 어떠한 대구탕 집보다 가장 유명하고 맛있는 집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밑반찬은 이렇게 가정식 백반 느낌처럼 따뜻하고 푸짐한 집밥 같은 한상이 차려집니다. 주문하고 10분이면 탕이 나와요. 맑고 투명한 국물에 청양고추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아주 맑은 국물의 깔끔한 스타일의 대구탕이고요. 그리고 하나 특이한 점은 이렇게 팔팔 끓인 느낌이 아니라 은은하게 뜨거운 그런 느낌의 맑은 국물이었습니다.
뭐야?
여기서는 꼭 해야 할 게 있습니다. 김에 밥이랑 먼저 싸먹고 그리고 김에 밥이랑 멍게젓을 넣어서 싸먹는 거예요. 이게 시그니처 스타터입니다. 멍게젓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바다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밥 반 공기가 그냥 순식간에 없어지는 장면을 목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게 뭔가 보기에는 비주얼이 화려하지 않아서 그냥 탕이 뭐 별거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딱 첫 숟갈 떠먹으면 그냥 눈이 휘둥그레지는 맛이에요. 이 중독성에 못 벗어나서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지인의 지인들까지 다 사랑하게 된 맛집이 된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얇게 하다가 들어가 있고
여기 탕에는 이렇게 고기가 두 덩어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밥.
다른 집은 양만 늘리려고 맛있는 부위 그리고 조금 덜한 부위 이렇게 섞어서 내어주는 곳이 좀 종종 있더라고요. 근데 이 집은 오직 맛있는 부위로만 딱 줘서 진짜 대구탕의 찐맛을 보여주는 맛집입니다. 큰 대구 머리가 두 토막이나 들어있어요. 여기 살은 정말 식감이 엄청 쫀득쫀득하면서 씹을 때마다 안에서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의 살 있죠? 전부 다 그런 부위인 거예요. 그래서 먹으면서 계속 야, 너무 맛있다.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계속 이런 멘트를 나오게 만드는 대구탕 집이었어요. 정갈하게 나오는 가정식 백반 스타일의 밑반찬이라서 밥 한 공기는 그냥 순식간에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맑은 국물에 땡초가 들어가 있어서 칼칼한 맛이 더 좋았어요. 여기는 그냥 대구탕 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워요. 그렇게 설명하면 너무 서운한 집 있잖아요. 40년 동안 같은 자리에서 같은 간판, 같은 손맛으로 손님들의 속을 풀어주고 마음을 녹여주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해장하러 왔다가 나중에는 이 국물이랑 따뜻한 정 있는 느낌 때문에 다시 계속 찾아오게 되더라고요.
완뚝.
아침에 이렇게 따뜻한 한 그릇 먹을 수 있는 곳이 점점 더 사라져가고 있으니까 이런 집이 너무 귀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매번 새삼 느끼게 해주는 곳입니다. 해운대 미포의 아저씨 대구탕, 오래된 간판 아래서 변하지 않는 맛이 너무너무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해운대에서 30년 넘게 살아온 현지인의 적극 추천하는 현지인 맛집 아저씨 대구탕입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꽤 많아서 여기는 정말 꼭 다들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앞에 보이는 큰 높은 건물이 LCT고 바로 해운대 바닷가 입구가 보여요. 그래서 금방 쉽게 찾아오실 수 있는 곳입니다.
갈 때마다 늘 반갑게 맞아주시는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좋으셔서 앞으로 더 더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차밍지였습니다.